혹시 가족 간 계좌 이체를 하면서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가족에게 큰 금액을 이체할 때 세무조사에 대한 걱정을 하곤 하십니다. 하지만 그 걱정, 사실은 잘못된 정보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가족끼리 10억을 계좌 이체해도 절대 세무조사를 받을 걱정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런 오해 때문에 불필요한 걱정을 하며 잘못된 정보로 인해 불필요한 세금 문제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싶어하는 어르신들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그 불안감을 떨쳐버릴 수 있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갖춘다면 불필요한 걱정 없이 가족 간 금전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러한 정보를 활용하여 우리의 자산을 보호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재산 보호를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40년 경력의 세무사로서 저는 여러분의 편에서 불필요한 세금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가족 간 금전거래를 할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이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질적인 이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지식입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어르신들의 재산 보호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할 핵심 사항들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보를 통해 우리는 보다 안전하고 현명하게 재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와 함께 가족 간 계좌 이체에 대한 숨겨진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어르신들의 재산 보호에 대한 갈망과 정보 부족으로 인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노하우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이 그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챕터로 이어지며 더욱 구체적인 정보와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없이 가족끼리 돈을 주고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가족 간 계좌 이체가 세금 문제로 이어질까 걱정하십니다. 특히 재산을 관리하는 어르신들께는 큰 고민이죠. 이 고민의 근본 원인은 복잡한 세법과 잘못된 정보 때문입니다. 사실 가족끼리 돈을 주고받을 때 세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정보에 기반한 오해일 수 있습니다. 세법은 복잡하지만 정확히 이해하면 불필요한 세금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첫째, 가족 간 계좌 이체는 일정 금액 이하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치 친구에게 차 한 잔 사는 것처럼 작은 금액의 거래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둘째, 큰 금액의 거래일 경우 명확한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 교육비 또는 생활비 지원과 같은 구체적인 목적이 명시된 메모를 남기는 것이죠. 이는 마치 비행기 표를 예약할 때 목적지를 명확히 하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자녀 명의의 통장을 사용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를 조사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죠. 예전 한 사례에서 김모 씨는 자녀 명의의 통장을 사용하다가 큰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60대 박순자 씨도 처음에는 가족 간 금전 거래가 걱정이었지만 이 원칙을 따른 후에는 걱정 없이 자금을 관리하십니다. 그녀는 이제는 마음 편히 가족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재산 보호를 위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 거래에 숨겨진 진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장에서 세무사 이연의 경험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가족 간의 금전 거래는 생각보다 복잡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금 문제는 우리를 예상치 못한 골칫거리로 만들곤 하죠. 혹시 가족에게 큰 금액을 이체한 후 세금 폭탄을 맞을까 걱정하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은 불안감을 느끼곤 합니다. 이런 불안감의 근본 원인은 대부분 잘못된 정보에서 비롯됩니다. 사실 가족 간의 계좌 이체가 무조건 세무조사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지킬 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첫째, 이체의 목적과 금액을 명확히 기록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세무당국이 의심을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특히 선물이나 지원과 같은 명목으로 기록해두면 좋습니다. 둘째, 금전거래에 대한 간단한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오해의 소지를 줄이고 불필요한 세무조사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치 보험을 드는 것과 같은 이치죠. 셋째, 자녀 명의의 통장 사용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부모님이 자녀의 통장을 이용해 자금을 관리하지만 이는 자칫 증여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녀의 통장은 자녀의 재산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로 70대 김영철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자녀 명의로 매달 큰 금액을 이체했지만 세무조사를 받게 되었죠. 다행히도 거래 내역을 꼼꼼히 기록해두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 가족 간의 금전거래도 훨씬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 부족으로 인해 불필요한 세금을 지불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보가 부족해 불필요한 세금을 지불하는 상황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특히 가족 간의 금전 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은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혹시 가족끼리 돈을 주고받았는데 세금 문제가 걱정되셨나요? 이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가족 간의 금전 거래는 원래 문제가 없지만 잘못된 정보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세법의 부과 제척 기간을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합니다. 부과 제척 기간이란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시효입니다. 이 기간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예상치 못한 세금 부담에 놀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가족 간의 계좌 이체 기록을 잘 보관하셔야 합니다. 거래 내용을 정확히 기록하면 나중에 세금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족 간 금전거래 시 금전 소비 대차 계약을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향후 문제가 발생했을 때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자녀 명의로 된 통장을 사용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는 자칫하면 증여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60대 박순자 씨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아들 명의로 돈을 보내고 나중에 증여세 문제로 곤란을 겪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녀는 거래 기록과 계약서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사소한 준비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세청의 실질적인 조사 방식과 금융정보분석원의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과도한 자금 이체의 위험성을 보다 세부적으로 이해하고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가족 간 금전거래 시 세금 문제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는 공통된 고민입니다. 거래가 단순히 가족 간의 일이어서 문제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국세청의 조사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면 불필요한 세금을 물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금융거래의 실질적인 내용과 법적 요건을 혼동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가족 간의 사랑 표현으로 금전거래가 이루어지지만 자칫 잘못하면 증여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세청이 자금 출처를 어떻게 조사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에 특히 문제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째, 거래 내용은 반드시 문서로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모라도 남겨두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금전 소비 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세요. 이 계약서는 단순한 문서가 아닌 법적 보호막처럼 작용합니다. 셋째, 자녀 명의 통장 사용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무심코 사용했다가 자금 출처 조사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70대 김영철 씨는 자녀 명의 통장을 사용해 투자했다가 큰 문제를 겪었습니다. 국세청은 자금 출처를 철저히 조사하여 결국 추가 세금을 납부해야 했죠. 이런 실수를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산 관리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가족 간의 금전거래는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다음으로 거래 시 더욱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세 가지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의사항이 아닌 여러분의 재산과 가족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원칙을 통해 가족 간의 금전거래를 보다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금전거래를 신중히 다루는 것은 가족의 재산과 관계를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족 간의 거래를 더 안전하게 관리하려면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 가족 간 금전거래를 하실 때 나중에 문제가 생길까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불안을 느끼곤 하십니다. 이는 주로 거래의 투명성이 부족해서 발생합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거래의 내용을 꼼꼼히 메모하는 것입니다. 메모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는 서로 간의 신뢰를 지키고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오해를 방지하는 방패와 같습니다. 마치 중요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는 것처럼 메모는 거래의 순간을 정확히 기록해줍니다. 두 번째로, 금전 소비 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계약서는 서로의 약속을 문서화하여 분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유하자면 이 계약서는 두 사람 사이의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기둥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 명의 통장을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의 이름으로 투자를 하거나 거래를 하지만 이는 나중에 세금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녀 명의 통장을 마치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부동산을 사는 것처럼 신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실제로 60대 김영수 씨는 자녀 명의로 투자를 시작했지만 나중에 국세청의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자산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으셨습니다.
이렇게 거래를 신중히 관리하면 가족 간의 금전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녀 명의 통장을 이용한 투자와 증여의 위험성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통해 자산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녀 명의 통장을 이용한 투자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돌이킬 수 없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랜 세무사 경험을 통해 본 안타까운 사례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자녀 통장으로 관리하면 편할 것 같아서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이런 선택이 결국 세금 폭탄으로 돌아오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복잡한 세법 시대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국세청은 자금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있어서 자녀 명의 통장을 통한 거래는 즉시 포착됩니다. 제가 40년 세무사 생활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 명의 통장 사용은 최대한 자제하셔야 합니다. 편리함 뒤에 숨은 위험이 너무나 큽니다. 본인 명의의 통장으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모든 금전 거래는 반드시 기록해 두세요. 메모장 하나가 나중에 황금보다 귀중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거래 날짜, 금액, 용도만이라도 꼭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셋째, 큰 금액을 주고받을 때는 금전 소비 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세요. 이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 사이의 안전장치가 됩니다. 최근 상담했던 정영자 어르신 67세의 사례가 떠오릅니다. 10년간 자녀 통장으로 재산을 관리하시다가 갑자기 국세청 조사를 받으셨죠. 하지만 다행히도 모든 거래를 꼼꼼히 기록해 두신 덕분에 추가 세금 없이 해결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세금 문제는 한순간의 방심이 평생의 후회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 세대는 자녀를 위해 평생을 아끼며 모으셨습니다. 그 소중한 재산이 잘못된 관리로 인해 줄어들지 않도록 오늘부터라도 이 원칙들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우리는 이러한 원칙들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더 쉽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시니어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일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원칙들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보호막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무사 이연님의 40년 경험이 증명하듯 작은 실천이 큰 안전을 만듭니다.
거래 내용을 꼼꼼히 메모하고 금전 계약서를 작성하며 자녀 통장 사용에 신중을 기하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우리의 재산은 한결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복잡한 세금 제도 속에서는 더욱 그렇죠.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 원칙들을 실천하면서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통장에 꼼꼼한 메모를 남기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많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었다고 하시죠. 우리도 지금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평생을 자녀를 위해 모으신 소중한 재산입니다. 이제는 그 재산을 현명하게 지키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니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지혜가 여러분 가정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국세청의 조사 방식이나 금융정보분석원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의 꾸준한 실천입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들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실천하시면서 더욱 안전하고 탄탄한 자산 관리의 기초를 다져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속세 문제 해결 방법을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고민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